yedaling.
지금부터 오로지 자전거로만 해발고도 이천 미터의 산을 넘어보겠습니다. 제가 사실 어제 도전했었는데 뒤에 일정이 있었어요. 근데 시간 계산을 잘못하는 바람에 오 회전을 하고 중도 포기. 그래서 오늘 바로 다음날 바로 재도전하러 갑니다. <laughs> 어제 살짝 발 담궜다고 다리가 약간 무거워요. 지금 가는 곳이 북악산이거든요. 그래서 스트라바 기준 북악 업힐 시작 부분부터 정상인 팔각정까지 고도가 이백 미터 정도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천 미터를 넘으려면 북악을 열 바퀴에서 많게는 열한 바퀴까지 돌아야 될 것 같아요. 일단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다행인 건 오늘도 날씨가 아직 해가 제대로 안 떠서 그런지 선선하네요. 그래서 아직은 달릴 맛이 난다. 여기부터 uphill이잖아요. 그래서 느낌상, 체감상 그 남산 오르기 전에 있는 버티고개, 버텨야 되는 그 버티고개 같아요. 근데 거기보단 약간 더 인간적인? <laughs> 오늘 저만의 룰이 있다면 달리다가 끌바는 안 된다 라는 거예요. 끌바는 안 된다. 오로지 자전거로만 페달을 굴리면서 가려고 합니다. 과연 성공할 수 있을까요?
yedaling. 구독, 좋아요.
딱 돌고 내려오면은 카페들이 오픈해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마지막 보상으로 커피를 마시면서 이번 도전 마치겠습니다. 아직 시작도 안 했는데 도전 마친대. 여기부터 차가 오니까 좀 빠졌다가 일 회전 시작해 보겠습니다. 오늘은 자전거가 한 대도 없네. 나 홀로 외로운 일 회전 시작. 라운드 원. 확실히 이틀 연속하니까 이미 굳어있는 것 같은데 다리가. 어떡하지? 저 십 회전 할 수 있겠죠? 십 회전일지 십일 회전일지는 해봐야 알 것 같은데 가능할 거야. 화이팅! 근데 오늘 오후부터 비 소식이 있어서 그런가? 일기예보를 확인을 안 하고 나왔거든요. 오전에 비 소식으로 바뀐 거 아니겠지? 왜 무섭게 자전거 한 대가 없냐고. 일 회전인 만큼 찍고 안 쉬고 바로 내려올게요. 가보자고. 오늘은 이천 미터 꼭 성공하려고 하는데 날씨가 잘 받쳐줬으면 좋겠어요. 아, 자전거다. 안녕하세요. 자전거 한 대 발견? 뭔가 반가워. 여기가 제일 힘든데 동시에 블라인드 구간이잖아요, 차한테는. 그래서 행여나 못 볼까봐 더 빨리 가야겠다는 <laughs> 생각이 솟구치지만 다리는 따르지 않는 그런 구역이에요. 아, 다 왔다. 는 아니고요. 여기는 페이크, 페이크 구간. 하나 더 가서 다 왔다. 일 회전 끝! 아.
여기서 기어 풀어야 돼요. 안 그러면 힘들어. 이 회전 시작! 일 회전 하고 보니까 지금 고도가 이백육십이 찍히네요. 이백육십이. 신기하게 일 회전 때보다 좀 더 다리가 가벼워진 것 같아요. 다행이다. 일 회전 때는 몸이 안 풀렸었나 봐요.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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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현 시점 상승고도 사백이십육 미터. 사백이십육 미터. 아, 저희 목표는 천이 아니라 이천입니다. 다섯 배만 더 달리면 된다. 화이팅! 와, 이제 다운힐 춥다 추워. 다운힐이 추운 계절이 왔어요. 와, 기어를 너무 안 풀었어. 삼 회전 시작! 지금 총 상승고도 사백삼십이 미터 갑니다. 안녕하세요. 경치는 잘 못 보면서 달리지만 항상 편집을 하면서 주변을 보면 이쁘더라고요. 어, good news! 상승고도 오백 미터를 넘겼습니다. 예! 빨리 천까지 찍자고. 이천까지 얼마 안 남았다. 삼 회전 완료! 양갱이만 먹고 사 회전 시작할게요. 지금 오백구십삼 미터 올랐네요. 음, 지금까지 아주 좋아요. 음. 사 회전 고! 분명 양갱이를 먹었는데 먹은 것 같지 않은 이 기분 뭘까요? 먹은 거 맞지? 먹자마자 바로 소화된 것 같아요. 아, 감사합니다. 아저씨가 엄지척 해주셨더니 힘이 나네.
아, 네 바퀴 끝! 바로 시작할게요. 다섯 바퀴 시작! 획득고도 칠백육십이 미터. 오 회전 완료! 비 오는 건가? 약간 빗방울 맞은 것 같은데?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날씨만 한번 확인하고 갈게요. 아, 열두 시부터 비 소식이 있네. 열두 시부터 조금씩 비가 내리니까 그 전에 무조건 도착할 거거든요? 걱정하지 않고 달려볼게요. 여섯 바퀴 시작! 육 회전. 근데 비 오는데? 오늘 금요일인데 자덕들이 안 보이는데 역시 이유가 있었어요. 맨날 눈치 게임에서 지는 것 같아. 저는 아직 자덕화가 덜 됐나 봐요. 날씨 체크 체크. 계속 내리네. 그쳐야 될 텐데. 이제 천 미터 찍어갑니다. 구백구십구. 딱 천 미터. 아, 천 미터 살, 살짝 넘었네. 찍는 순간. 북악을 천 미터 오르는 것도 처음이에요. 하지만 나의 목표는 뭐다? 이천 미터. 두 배를 올라야 돼요. 고고링. 여섯 바퀴 완료. 이게 비가 오긴 오거든요? 모르겠네. 잠깐 지나가는 비인지 앞으로 계속 내릴 비인지 모르겠네. 그래서 이 타이밍에 파워젤 한번 먹고 갈게요. 이제 에너지젤 부스터를 믿으면서 다시 가볼까요? 좀 서둘러야 될 것 같아요. 비가 그칠지 안 그칠지 감이 안 와가지고 어제 실패했는데 오늘까지 실패하면 난 안 되는데. <laughs> 딱 여섯 바퀴 도니까 천팔십육 미터가 찍혔습니다. 여섯 바퀴를 돌아야 천 미터야. 와. 드디어 일곱째 바퀴 칠 회전. 지금 천백 미터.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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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팅. 근데 오늘 최대 실수는 보급을 많이 안 챙겨왔다는 거? 편의점이 좀 늦게 문을 열더라고요. 근데 제가 양갱이 하나랑 파워젤 하나를 가져왔는데 이미 다 먹어가지고 말을 좀 아껴야 될 것 같아 이제.
하늘을 보니까 먹구름이 약간 지나가는 것 같기도 해가지고 일단 올라보려고 합니다. 챌린지도 좋지만 안전이 그것보다는 우선이어가지고 만약에 비가 좀 계속 온다 싶으면은 이 챌린지를 또 다음으로 미뤄야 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그 전까지 한번 최선을 다해볼게요. 칠회전에 들어오니까 다리가 확실히 무거워졌어요. 아, 아 근데 빗방울이 왜 이렇게 굵어지지? 안 되는데. 칠회전 완료! 약간 지금 쉬어가는 차원에서 경치 좀 보고 올게요. 흐려도 이쁘다. 흐려도 이뻐. 여기 view가 장난이 아니죠. 근데 비가 뭔가 계속 올 것 같아서 지금 빗방울이 많이 두꺼워졌거든요. 아, 괜찮을지 모르겠네. 자덕이 없는 북악. 이제 사회전 남았어요. 사회전. 사회전 화이팅! 비만 안 와라. 어, 어, 너무 춥다. <laughs> 지금 충분히 더 달릴 수 있는데 다리는 비 소식이 엄청 앞당겨져가지고 너무 체온이 내려갔어요. 아, 그래도 한 바퀴 더 돌아볼까 싶은데 약간 욕심일 것 같아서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그렇게 오늘은 천이백오십삼 미터 일곱 바퀴를 돌았고요. 가기 전에 커피 한잔 하고 복귀할게요. 아, 아, <laughs> 이천 미터 오르기 실패! 음. 카멜커피 아이스로 주문했고요. 비가 지금 또 소강 상태긴 한데 살짝 오는구나. 그래서 후딱 마시고 가려고요. 음, 맛있어. 너무 맛있다. 아, 어, 너무 춥다.
그렇게 이틀 연속 도전했지만 실패로 끝나버린 이번 미션. 해발고도 이천 미터 자전거로만 오르기. 아쉽게도 이틀 연속 실패했지만요. 다음에도 기회는 또 있으니까요. 다음 도전도 꼭 응원 부탁드리고요. 이번 챌린지를 함께한 인스타 삼백육십에 새로 나온 Go Ultra. 가볍고 여기저기 부착할 수 있어서 활용도가 정말 높은 액션캠입니다. 그럼 다음번엔 또 다른 챌린지와 함께 찾아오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yedaling.